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들 아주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은요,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검준공단이라고 있습니다. 그 공단 내에 있는 공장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우선 엄지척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추천해드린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경매 개요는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팔 타경의 만 이천사백이십사 호가 되겠고요. 십이월 삼십일 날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주시 남면 상수리 육백육십사 다시 팔 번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 평입니다. 삼백 점 삼이 평이고요. 구백구십이 점 팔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칠백삼십이 점 일일 평이 되겠습니다. 이천사백이십 점 이 제곱미터가 되겠죠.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팔억 구천구백만 팔백 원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현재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최저가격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억 삼천오십일만 육천 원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하는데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올릴 것은요. 지난번에 그 제가 추천해드린 물건에 관해서 소유자 되시는 분께서 이제 항의가 오셨었습니다. 또 그 항의가 충분히 일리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가급적 개인정보는 노출하지 않는 선에서 음, 권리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소기준 권리는요, 국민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십육일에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경매는 국민은행에서 경매 신청했습니다. 어, 국민은행에서 십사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를 배당, 어, 경매 신청을 했죠. 청구를 했죠. 청구 금액이 그렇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사건을 다 봤는데 낙찰자가 특별하게 인수해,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현재 어, 공업지역 아닙니다. 이게 일반 공업지역 아니에요. 요 공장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지목은 모두 다 장이고요. 모서리에 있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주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공장 용지가 되겠고요. 지목은요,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공단이니까요. 어, 지구구역을 보면 가축사육 제한구역, 제한보호구역, 일반 산업단지, 성장관리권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이십구만 오천 원 제곱미터당 이렇게 현재 나와 있습니다. 특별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동형 컨테이너는 당연히 제외가 되겠죠. 또한 기계기구가 포함되어 있고요. 또 제시의 기계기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기계기구들 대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고 대신에 컨테이너는 매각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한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주시청은 현재 이곳에 위치해 있고 이곳은 이제 동두천 시내가 되겠습니다. 양주에서 이제 동, 동두천 가는 길이 되겠죠. 어, 이쪽은 양주의 검준 산업단지가 이쪽에 있습니다. 은, 은현면이고요. 어, 이원예대가 있죠. 이원예대가 있고요. 이곳이 이제 옥정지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파악하시겠죠. 이것도 아주 공장이 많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여기 신천, 신천이라고 있고요. 효천천이라고 있습니다. 천이 있죠? 하천이 있습니다. 그 앞에 이곳에 아주 큰 공단이 있죠. 아주, 아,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예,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도상에서 보시다시피 지붕이 파란색 지붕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이것은 모두 다 공장이 되겠습니다. 공장이고요. 네, 요 공단이죠. 공단이죠. 공단인데 공단의 맨 아래쪽에 음, 모서리 부분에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현재 여기 공단은 모두 다 찼죠? 빈터가 없죠. 빈터가 없이 공장이 모두 다 완성되어서 차 있습니다. 음, 네, 이 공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보면요, 요 공장이 되겠죠? 요 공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경매 나온 물건은요. 네, 네, 그렇게 되겠죠?
네, 현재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어, 콩, 어, 사무동은 이제 콘크리트 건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곳이겠죠? 여기 이제 제품이 드나드는 곳이, 입출고되는 곳이, 곳으로 보여집니다. 네, 현재 이 공장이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전기 관련 시설도 있고요. 주위에는 공단이니까 뭐 공장입니다. 모두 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런 공장이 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로드뷰에서 봤던 부분이죠. 네, 이제 사진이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도로 모퉁이 부분에서 봤던 부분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삼 층짜리 건물이 되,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시의 부분도 있네요. 네, 이런 것은 뭐 공장에서 나오는 폐기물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부분이죠. 네, 공장 내부입니다. 내부에 이런 시설이 되어 있네요. 이 시설들은 다 낙찰자의 것이 되죠. 시설까지 포함해서요. 시설 장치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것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마도 원단을 뭐 이렇게 가공하는 그런 곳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저도 <laughs> 워낙 문외한이라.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원단을 하여튼 뭐 천 종류를 원단을 어, 가공해서 생산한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일련의 공정들이 있죠. 외부에도 있고요. 내부에 이런, 이런 것들이 있네요. 네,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되겠죠. 네, 옥상에 있는 컨테이너인데 이것은 제시외인데 이것은 매각에 포함되지 않죠. 일반적으로 컨테이너, 이동할 수 있는 컨테이너는 매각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내부의 시설이고 옥상 부분에도 계속 뭐 제시의 부분이 많이 있죠. 필요에 따라 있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생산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기계장치가 아주 많죠. 네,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네, 이런 기계들이 있고요. 역시 같은 부분에 관한 사진입니다. 네, 장치들이 되겠죠. 비슷한 사진이네요. 이렇게 제품을 현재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오피스겠죠. 앞에 사무동으로 보여집니다. 네, 사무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전체는 이제 건물의 도면이 되겠습니다. 도면이 되겠죠? 네. 그것도 또 건물의 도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죠. 이 부분에 있는 음, 공장이 되겠습니다. 공장이 거의 꽉 차 있네요. 그죠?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제시의 부분도 꽤 여러 부분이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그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의 경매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가장 좋은 것은 이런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이시면 최고로 <laughs> 활용도가 크겠죠. 그렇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뭐 부동산 투자의 차원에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그 이 안에 있는 기계기구들이 굉장히 높은 가치를 차지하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 양주에 있는 검준단지, 양주 검준, 검준 공업단지, 일반 공업단지입니다. 공업단지에 있는 어, 공장과 그 부지, 또 그 안에 있는 기계들, 공장재단이라고 하죠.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꼭 좋아요 눌러주시면, 엄지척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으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